차렷! 경례! 충성! 바로! 눈을 감고 떠올려봐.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별빛 수놓인 곳을 임은 여신님의 꿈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지 마시고 네, 그 자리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쳐다보고 웃지 마시고요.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네, 여기까지고요. 네, <laughs> 사진 찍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부터 할까요? 아니면 개개인부터 할까요? 전체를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낫겠죠? 네, 그럼 양쪽으로 좀 비켜주시고 네, 배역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부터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왼쪽 살짝 봐주시고요. 네, 하트 하시겠어요? 네, 네, 관객 여러분들께 사랑을 나눠드리고요. 네, 2층도 살짝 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 네, 또 다른 포즈 있나요? 준비된 거? 아, 네. 준비된 거 없는데 즉흥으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보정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다음 순서로는 네, 영범. 네. 화려한 언변을 가진 네. 네. 네, 뽀샵 잘하시는 분들은 지철이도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돈독한 영범들이었습니다. 네, 앞에 봐주시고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네. 아, 보기 좋네요. 그죠? 네. 2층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하트. 네. 또 준비한 포즈 또 있으신가요? 아, <laughs> 네. 네, 따봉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네, 창섭. 네, 무서운 창섭. 얼굴에 흉터 있는 창섭. 흉터가 한 방향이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장화 신고 있는 창섭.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좌측 봐주시고요. 좌측 보랬는데 왜 경례라죠? 네, 제 말 안 들리나요? 네, 우측 보고 싶으면 우측 보고 오시고, 네, 2층 보시겠어요? 네, 좋네요. 혹시 뭐 세 분 준비하신 포즈 있을까요? 뭐 무서운 포즈라든지, 네, 우악스럽거나, 네, 그런 포즈, 네, 갖고 계신, 네, 총이요? 네네. 총도, 총칼, 네. 어우, 무섭네요. 네, 무서운 포즈, 네, 관객 여러분께 잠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움직이시면 찍기 힘드니까요. 네, 포즈를 잡고 좀 잠시 멈춰주세요. 아, 좋습니다. 좋은 사진 나올 것 같아요. 네, 들어가실게요. 네, 다음 석구 나올게요. 석구. 아우, 네, 용희 배우는 또 꽃을 준비했고요. 아, 세 분 다 꽃을. 아, 네. 형 누나 사진 찍을 때 얘기를 했나 보네요. 네, 그죠? 네, 네. 포즈 가운데 보시고요. 좌측이요. 네, 우측 한번 가보실게요. 네, 2층도 한번 보실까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고 준비한 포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한 거 없어요? 그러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네. 흔한 포즈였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다음으로 네, 동현. 아, 네, 동현. 제가 했던 역할이죠. 시간을 많이 드릴게요. 네. <laughs> 네. 아, 김방원 군. 네, 아니에요. 걔는 괜찮아요. 그냥 오므릴게요. 네. 아, 제가 들어가고 싶네요. 네. 아, 네, 장난이었습니다. 네, 조용. 네, 정면 보시고요. 네. 네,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측도 한번 보시고요. 네, 2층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준비한 거 있나요? 네. 아, 네. 하나, 둘, 아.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끝이에요? 아, 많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네, 주아입니다. 주아, 주아. 크, 주아. 네, 열심히 보고 계셔서 네, 춤을 맡고 있는 주아. 네, 아, 네. 저 뒤에 카라 좀 제대로 해주시지. 네, 그렇죠. 네, 제가 이렇게 섬세합니다. 네, 정면 보시고요. 네, 아, 준비한 포즈 하트네요. 네. 아직까지는 색다른 포즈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왼쪽, 오른쪽. 네, 오른쪽. 네, 2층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도 봐주시고요. 네, 준비한 포즈는 하트가 끝인가요? 아, 네. 자, 다음이요. 빨리 들어, 빨리, 빨리, 빨리. 자, 다, 오, 좋습니다. 춤을 살짝 보여주시고 마지막으로 네, 순호입니다. 순호. 오, 야, 여태까지 형 누나들 하는 거 다 봤으니까 준비한 포즈가 있겠죠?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좌측 봐주시고요. 네, 포즈하라면 시간 드릴 거예요. 지금 하지 마세요. 아, 지금 할 거예요? 말 잘 안 듣죠? 요즘 친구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2층도 한번 봐보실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손가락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 하트 할 줄 알아요? 몰라요? 아유, 양손이 꽉 찼으니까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다 같이 가운데로 모이셔서 가족같이 옹기종기 모여볼까요? 아, 콩알이 있었어요? 네. 자, 순호 여신님을 좀 앞으로. 네, 배려, 배려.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남북 좀 섞여볼까요? 남북 좀 섞어서. 네, 네, 섞어서 쓰면 좀 더 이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MC 저 원래 네, 저 여기 있겠습니다. 네. 아, 자, 가운데 보시고요. 네, 좌측, 우측, 네, 마지막으로 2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프닝 커튼콜에 참여해주셔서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시작했고요. 네, 긴 시간 동안 공연 진행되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박수 쳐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아주 힘든 공연이지만 아주 뿌듯하게 잘 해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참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으로 크게 뭐라고 구호를 외치면서 퇴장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구호를 다 같이 하고 퇴장을 할까요? 아, 네. 다 같이 네, 자리에서 관객 여러분들 보고 외쳐보고 저희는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교차도 크고 눈도 많이 오고 눈길 미끄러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우우우우우우우 티버 티버 티버. 자, 저희 지금 해봤잖아요. 첫 장면 지우듯이 지금 것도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할게요. 네. 자, 시우 시작. 하나, 둘, 셋, 넷. 우우우우우우우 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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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버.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